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. 아, 큰 방수포가 없어서 큰일이네.
오, 공용 냉장고 있다. 오호. 오, 깔끔합니다.
왜 안 열려 또? 저 눌려있네. 아이씨. 지금 뭐가 안 맞는다 얘. 아이씨. 아, 몰라. 오늘의 세팅이에요. 타프는 안 쳤고, 자, 여기서부터 보자. 몬테라 이음행어 위에 상판 올려줬고요. 이거는 DOD 굿렉 테이블, 제 최애템. 밑에 수납 저 공간 있어가지고 다 때려 박을 수 있어. 그리고 옆에 브루클린 웍스 제트박스 있고, 위에는 어바웃 라이프 구이바다 카키색이고요. 의자는 카고 컨테이너. 이게 사이즈 작은 거고 오른쪽에 큰 거. 그리고 퀵캠프 쓰레기통, 플랜포티 아이스박스, 양산고무신 설거지 가방, 그리고 저거 소프트 쿨러. 이거 밀와캠 거였나? 어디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텐트죠. 쉘터. 더 캠퍼의 이그니스 L shelter예요. 요거 침대는 네이처하이크 에어 침대, 그리고 위에 모포를 깔았고, 그 위에 전기 장판을 깔았고, 그 위에 이런 담요 blanket 깔았고, 요거는 플랜포티 이불 겸 침낭, 베개는 메모리 베개. 오늘도 밀리터리 밀리터리 카키 카키 합니다. 오, view 미쳤다. 장난 없죠? 요거는 지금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카키색이거든요. 요게 카즈미 좌식 테이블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몬스터 파라코드의 그 모기향 거치대. 지뢰죠, 지뢰.
진짜 와, 씨.
너는 알 것 같은데.
이름은 코발. 봤어. 왜 떨어져?
옷이 너무 더운데? 지금은 비가 많이 와서 저희가 원래는 캠핑을 보여드리고 맛있겠다. 아, 나 살 빠지는 거 아니야?
자, 식사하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먹어. 짠!
언니랑 오랜만에 여행 오는 것 같다? 그지? 아닌가?
되게 오랜만이야.
그지?
옷이 너무 풍만해서. 너 마지.
샤브에 밥 말았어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 꼼지락 언니 친한 동생, 친동생 같은 친한 동생. 한 캔디예요. 캔디, 한캔디TV 검색하시면 캠핑 유튜버예요. 나그님 안녕하세요. 외모 최! 저는 이제 민박집 퇴실 준비를 다 했고요. 다시 캠핑장에 가서 못 실은 장비도 싣고, 텐트가 지금 난리 바가지인데 비 와서 흙이 다 튀어가지고 그걸 어떻게 복구를 어떻게 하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어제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안에는 물바다가 됐고, 제가 또 그라운드 시트 밑에 방수포 까는 거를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준비를 못 해가지고 그냥 흙바닥에 그라운드 시트만 깔았거든요. 쉘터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고 바람까지 부니까 비가 다 들이쳐가지고 바닥이 물바다가 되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되게 심란한 상태에서 캠핑을 계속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민박을 잡아서 하루를 잡고 이제 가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캠핑장으로 go go. 아, 진짜 어제 급하게 막 장비들부터 대충 때려 넣어가지고 난장판입니다. 차부터 여기서 정리를 좀 하고 캠핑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대충 차 정리를 했습니다. 남은 장비들이랑 텐트 젖은 거 이제 비닐에 넣어서 담을 공간만 남겨뒀어요. 하늘 무슨 일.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. 잘 있었네. 무사히 잘 버텨줬습니다. 오, 어제 이거 가이라인 받고 간 것도 멀쩡하게 잘 버텼고, 안에 상태를 한번 볼까요?
여기서 어제 도저히 잘 수가 없었어요. 이거 남은 장비들만 일단 빨리 정리를 해볼게요. 아, 텐트 버릴까? 아, 이것도 비닐에 처박아서 가겠습니다. 비닐 챙겨다니는 거 진짜 신의 한 수. 내가 다시는 흙바닥에서 캠핑 안 한다. 파쇄석이나 데크는 이 정도는 아니에요. view 따지다가 노지 캠핑 사이트에서 흙바닥에서 캠핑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. 스노우피크 망치 우리 아빠 거. 아빠가 주신 거예요. 잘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일선은 쓸 때 다 풀어서 쓰셔야 됩니다. 화재의 위험? 우중 캠핑을 하면 캠핑이 끝이 아니야. 그리고 평소 때와 다른 정리가 필요하죠. 텐트 말려야 하지. 장비들 젖은 거 있으면 꺼내서 닦아서 또 말려야 하지. 아우.
정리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, 우중 캠핑 하지 마세요. 아니, 자신 있으면 하세요. 아니다. 흙바닥에서 하지 마세요. 바닷가 근처 흙바닥에서 쉘터로 우중 캠핑은 지지. 뭐, 알고 있는 사실이었지만 다시는 안 하고 싶네요. 우중 캠핑. 아, 하늘이랑 바다는 좋고 view는 최고인데. 어쨌든 그래도 잘 놀고 갑니다. 안녕. 어리굴젓 수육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오, 많이 떨어졌다. 다시 출발. 우중 캠핑 후 현실입니다.